덤벼라 세상아.
서울 북쪽 낯선 동네에 오고 나서 어느덧 몇 주가 흘렀다. 조금씩 동네를 알아가고 있지만 아직은 낯설다. 그래서 이 동네를 잘 알고 있는 동네 친구들을 초대했다. 그런데 뭔가 만만치 않은 느낌이다. 왠지 긴장한 하미의 눈빛.
혹시 여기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는 삼양청년회관 맞나요?
어, 들어와. 앉아, 앉아. 들어와서 앉으면 돼.
안녕.
<laughs> 여기 오면은 우리는 무조건 반말 모드여서 괜찮아?
아, 아니요? 아,
그럼.
안 괜찮으면 방법 있어?
편안한 자리로 대화를 해보자고 해서 이렇게 우리 반말 모드로 이제 서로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 내가 얘기를 좀 들어줄 건데 둘이 어떤 사람인지를 내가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 자기소개서를 나한테 작성을 해서 줘야 돼.
음.
요거를 작성을 해서 나에게 주면 내가 서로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하겠어.
워킹맘이라고 소개받은 인생 선배 친구들. 어떻게 일과 육아를 동시에 하면서 살아가는지 너무 궁금해서 여러 가지 은밀한 질문들을 준비했다.
다 썼어, 다 썼어.
아, 다 썼어. <laughs> 고마워.
음, 음.
어, 그 불리고 싶은 이름이 심상치 않은 친구구나. 달, 달바람이라고?
나야? 아, 나구나.
어, 혹시, 혹시 이렇게 불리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
나는 딱 보면 알잖아. 딱 봐도 되게 따뜻하고 온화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처럼 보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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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거 꾸미기 있나요?
저기 내 얘기 좀 들어줄래?
<laughs> 솔직하게 좀 해줄래?
나 아직 소개하고 있잖아. 어, 어.
알았어.
어, 어,
달에는 바람이 없잖아. 근데 만약에 달에 바람이 있으면 나처럼 따뜻하고 따사롭고 봄날의 햇살 같지 않을까. 그래서 달바람이라고 불리고 싶었어.
어. 자, 그리고, 어, 어, 벌써 너무 티가 나는데, 신나. <laughs> 항상 신나 있는 느낌인데, 어, 불리고 싶은 이름이 신나야.
음. 아니 근데 신나는 내가 지은 거는 아니고 여기 이제 옆에 계신 <laughs> 어, 이게 신난다는 그 신나라는 뜻도 있는데 불 붙이면 바로 이제 불이 붙는
어, 달바람.
확 들이붓는 거지?
<laughs> 어, 확 들이붓는다 이제 그런 뜻도 있어가지고
아, 고신나구나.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아, 근데 진짜 그 신나를 생각해서 그 신나로 한 거 아니지?
나를 뭘로 보고. 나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 달바람인데. 어, 맞아, 맞아.
어, 나도.
어, 그 본 지 얼마 안 됐지만 딱 봐도 책 많이 읽을 것 같아요.
어, 그래. 보이지?
어, 다도관 같아. <laughs>
독서를 좋아하는데 단어를 많이 알지는 못해.
신나니까.
<laughs>
신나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엔, 아이엔에프피인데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음. 어.
음,
어, 맞아.
개향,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어.
개인적인 성향도 있는데 어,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그래서 에너지를 조금 얻는
음.
음, 맞아, 맞아.
편이라고. 반대로 이에스에프피인데 달바람은 어, <laughs> 스파크형이래. 근데 그래서 정열적이고 활기가 넘치며 상상력이 풍부하다.
음.
맞아, 맞아.
대신에 반복되는 일상적인 일을 참지 못하고
어, 맞아,
어.
열성이 나지 않는데
맞아. 어,
맞는 것 같아.
반복적인 일에.
너무 힘들어요.
어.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요새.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여기 서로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봤고, 이제 우리가 이제 서로 또 주제가 있잖아.
아직 떨리다.
오늘 처음으로 해본 워킹, 워킹맘, 육아와 일을 같이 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이제 넘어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어떤 먹거리를 준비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두 이렇게 계속 수다를 떠니까 약간 카페 온 것 같은 거야.
<gasps> 오,
음.
그래서 카페에서 먹는 디저트 같은 걸 준비해줄 거야.
좋아, 좋아.
음.
어때?
너무 좋지.
<laughs> 특히 이 시간이 오래오래 지속됐으면 좋겠어서 그 롱, 롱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서 그 마카롱도 같이 준비해줄 거야.
<laughs> 너무 좋지. 유머 감각까지.
<laughs> 롱 롱 마카롱 먹으러 우리 좀 자리 옮겨볼까?
음. 그래.
아?
오랫동안 보고 싶어서 마카롱이라니. 친구 하미의 개그는 부끄러웠지만 동네의 수소문에서 구해온 디저트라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다.
오늘은 첫 일과 육아, 워킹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초대를 했어. 워킹맘이 된 지는 각자 몇 년씩 됐었어?
워킹맘이 된 지?
음.
십 년 좀 안 됐나?
십 년 동안 일을 한 거야. 애기 낳고서는.
한 직장에서 십 년 한 건 아니었지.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일 병행하고.
음, 음, 음. 어쨌든 어, 십 년 정도.
한 구 년째 된 것 같은데, 이천십삼 년에 이제 첫애가 태어났으니까.
그래도 둘이 워킹맘이 된 지 꽤 됐구나.
예.
대단하다. 혼자, 혼자 몸 건사하기도 난 너무 힘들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음. 힘들어. <laughs>
처음으로 이렇게 요 두 개를 같이 했을 때 느낌이, 달바람은 그 N개의 자아로 분열되는 느낌이라고.
어, 또 고급진 단어 또. 어, 진짜 지식인. <laughs>
아, 내가 그때, 아니,
<laughs> 책을 많이 읽으니까 또.
티를 꼭 내줘야 돼.
프로필, 아, 저기 내가 얘기 좀 할게.
아, 미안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물어봤잖아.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내가 대답을 할 차례라고.
알았어, 미안.
<laughs>
알았어. <laughs>
그래서 엄마로서, 직장인으로서, 개인으로서.
음. 아, 공감하지 않아? 공감하지 않아?
어. <laughs> 나는, 나는 미혼이어서.
응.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그, 그, 미혼이긴 한데 공감은 해.
너무했네. <laughs>
어떻게, 어떻게 분열될지.
참지 마.
그냥 한 명의 개인이었다가 이제 결혼하고 이제 직장도 다니고 심지어 이제 애까지 낳아서 이제 애들을 케어하면서 직장에 다녀야 되는데 일단 직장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일 생각은 이제 머리에서 떠나지 않고 그럼 일에 대한 고민도 계속 해야 되고 내가 퇴근하고 오면 이제 육아 아, 출근이 시작되잖아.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해달라는 것들을 다 이제 받아주고 같이 이야기하고 이러고 나면 이제 엄마로서의 역할을 또 해야 되고 또 그러다 보면 이제 밤늦게 아이들을 재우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나는 지금 어딘가 생각을 하게 돼.
유출, 유출. 어. 아. 어.
근데 그거를 약간 내 자아가 뭐 여러 개로 분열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
맞아.
어떻게 공감이 좀 돼?
그럼 이름도 없어지지.
어.
직장을 다니면 그래도 이제 직장에서는 누구씨 뭐 이렇게 불리는데 동네에서 엄마들을 만나거나 하면 보통 이제 누구 엄마 이렇게 불리니까 어.
어. 어. 어. 어. 그때 또 자아는 이제 누구의 엄마로.
지금도 이름을 모르는 엄마들이 많아. 누구누구 엄마라고
서로서로.
많이 안 친한 거야.
불러가지고. 어.
어.
<laughs> 아, 그래.
<laughs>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아니, 신나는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한 이상 야릇한 느낌이라고 했는데.
음. 누구 엄마로 살아가고 계속 아이를 돌봐야 되고 모든 중심이 이제 아이한테 가 있잖아.
어. 그지.
그러니까 약간 나는 사라지는 느낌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딱 출근을 하는데 맨날 집에서 후줄근한 옷을 입고 있다가 출근을 하니까 그래 좀 예쁜 옷으로 차려 입잖아.
어. 어. 어.
그렇게 하고 딱 나왔을 때, 딱 밖에 딱 뒤졌을 때 공기가 나는 그 첫 공기가 잊혀지지가 않아.
어. 약간 어때, 어때, 어땠어?
어, 너무 어, 어.
들숨날숨을 <laughs> 호흡하듯이.
이렇게 탁, 어, 탁 트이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
어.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두려움도 있기는 했지.
어.
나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 어, 내가 나로 다시 어, 이름 불리면서 그래도 부끄럽지 않게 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그런 걱정도 좀 들기는 했었지.
어. 어. 그래도 큰 용기가 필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
어,
다시 일을 시작하는 거는 여러 면을 고려를 해야 되니까.
그치. 음, 그치.
어, 같이 워킹맘을 시작했을 때 가장 기뻤던 순간이 그 신나는 정말 현실적으로 <laughs> 통장에 첫 월급 꽂혔던 날.
그럼, 그럼, 그럼.
어땠어, 기분이?
너무 좋았지. 그게 비록 생활비로 다 쓰일지라도 <laughs> 내가 번 돈으로 어, 내 물건을 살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 옷도 사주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지.
어.
그냥 누구 눈치 보지 않고 그냥 어.
어. 그리고 달바람은 어.
또 그렇게 어렵게 적었지? 어.
<laughs> 지식인이니까.
이게 정말 이 내가 너무 공감이 가는데 뭔가 처음으로 삼 박 사 일 해외여행 갔을 때.
어.
어,
아, 그때 진짜 우리 엄청 바빴을 때였었거든.
좋다.
그것도 십이월.
어.
십이월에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으로 이천십구 년에, 그러니까 일박 이일조차도 애들을 항상 데리고 왔었는데 처음으로 직장 동료 이제 몇, 몇 분들이랑 같이 삼박 사일을 가는데 정말 이제 남편과 정말 한, 한 진짜 일, 이 주, 이 주 정도는 진짜 계속 싸웠었던 것 같아.
어. 그지, 그지. 어.
이 애를 어떻게 챙기냐.
어,
그리고 직장일도 너무 바빴었고, 아, 내가 이 상황에서 가는 게 맞나라는 고민을 정말 여러 번 했지만 이미 비행기표는 끊었고 숙소도 이미 구했고 뭐 어떻게 가야지 뭐.
어. 아, 어쩔 수 없지. 어, 어떻게 하지?
갔는데 어쨌든 러시아는 영어도 안 쓰고 이제 뭐, 뭐 와이파이도 원활하지 않고 이러니까 이제 한국이랑 연, 연락이 이제 단절돼서 너무 좋더라고.
어, 어. 영어를 안 쓰는 게 무슨 상관이야?
아,
아, 영어를, 영어를 잘한다는 거지.
아,
여기 표를 내줘야 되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러- 연락, 영어를, 영어를 안 쓰는 거랑 연락이 잘 안 되는 거 무슨 상관?
<laughs> 내줘야 되거든. 본인이 영어를 한다. 아, 아, 연락.
아, 저, 내가 지금 처음부터 이미지를 잘못 잡았는데, 자, 내가 영어 그래 좀 알아들어. 근데 일단 영어가 안 들리니까 아무것도 못, 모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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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주문을 할 때도 모르고, 그리고 뭐 연락 오는 것도 없고, 내가 연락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신나.
어. 아,
<laughs> 네.
알았어요. <laughs> 구차하네요.
해줘가지고.
끝까지 구찰.
어. 그리고 가장 기뻤던 게, 어, 그 아이를 급할 때 맡길 수 있는 이웃이 생겼다고 하는데.
어. 음. 내가 여기 그래도 강북구에 와서 우이동에 살면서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과 친해지게 되면서 내가 뭐 야근할 때 급하게 또 아이를 맡기고 이럴 수 있는 사람들이 세네 명 정도가 생기니까 너무 좋더라고, 진짜.
어. 오. 어, 이것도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인데, 아이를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찾아서 그 어린이집 셔터문이
아, 그치, 맞아.
어, 맞아.
닫혔을 때, 우리 아이가 마지막이었을 때,
가슴이 아파. 나인 to 식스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또 거기까지 찾으러 가면 여섯 시 반이거든?
어,
근데 가면 우리 애만 한 다섯 시 반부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물론 돌봄 선생님이 있긴 하지만 저녁도 못 먹고 일단은 뭐 기다리고 있는 거지, 다른 거 하면서.
어, 어,
근데 그 애를 볼 때도 이제 마음이 아프지만 딱 애 손잡고 뒤를 딱 돌았을 때 그 어린이집 셔터문이 이렇게 쭉
셔터를 바로
아, 기다렸다.
닫히면 <laughs> 일단 맞아.
<laughs> 아,
그 선생님의 심정도 이해는 가는 마음도 있고 얼마나 야, 저 엄마는 도대체 얼마를 벌길래 저렇게 열심히 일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럼.
어, 본인 퇴근도 중요하니까, 선생님.
어, 맞아, 맞아.
그치.
어,
이해는 돼, 진짜. 근데 허, 또 저기에 혼자 저렇게 있었구나 생각하면 어, 그 셔터문 닫히는 소리가 너무 지금도 그 드르륵 소리가 아직도 머릿속에 강하게 남아있어.
어, <laughs> 어, 어.
유난히 세게 닫으셨나 보다, 그날.
너무 세게 닫았나 봐.
너무.
이 첫 육아 이래 이거 예상하지 못했다 신나는 남편의 반응이라고 했는데 이게 어떤
음.
음, 시작되나요?
<laughs> 예상하지 못한
시작됐나? 신나 부어요? 당겨요, 불?
<laughs> 조금 이따 당겨줘요.
네.
그래서 <laughs> 내가 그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되게 만약에 결혼을 하- 했다면 충분한 논의는 하고 나서 직장을 어, 다니는 게 본인한테도 되게 편한 게 뭐냐면 아이는 이제 아플 때 누가 누구한테 맡겨야 되는지, 그리고
어, 정하든지. 어, 음,
음.
급한 상황에서 누가 먼저 찾을지 뭐 이런 어, 어, 이런 이제 역할 분담이나 이런 게 이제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출근을 했잖아.
음, 음, 어,
이 상황이 다 이제 나한테 다 넘어오는 거지.
어,
어, 직장 생활도 해야 되고 그리고 집안일도 이제 다 해야 되고 남편도 이제 정확하게 상의가 오간 게 아니니까 그런 걸 당연하게 생각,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
어,
그게 이제 잘 되지 않았을 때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니다 보면 본의 아니게 회식하는 경우나 이런 게 생기잖아. 어, 그런 거를 이해를 못 한다던가 너 직장을 다니지만 아이 엄마잖아.
어,
어, 이제 이런 반응들이 오는 거지.
어.
이거는 나를 위해서도 상대방을 위해서도 충분한 좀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 왜냐면 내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러게. 어.
어.
지금은 이제 남편분이랑 같이 육아를 나눠서 하는 편인지.
어, 지금은 많이 도와주고 무슨 일 있다고 하면 그래도 많이 이해해주고 하지.
음. 어. 어. 두 분 이제 다 경력직이니까.
어, 그치, 이제 경력이 십 년이니까.
<laughs> 꽤 돼가지고 이제는 뭐 서로.
그럼.
<laughs> 그리고 그 다시 돌아간다면 그 달바람은 <laughs> 체력을 기른다고 써 있어.
<laughs> 그럼.
아, 애를 낳고 나서 개인 시간을 가질 수가 없고 이제 회사에도 다녀야 되니까 진짜 시간이 없거든.
어, 어,
아침 뭐 한 여섯 시 반이면 일어나서 거의 이제 아이들 잘 때 열 시 반까지 내 시간이라고는 하나도 없어.
그래.
그러면 운동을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체력이 돼야 애들이랑 뭐 놀이터라도 다니고 뭔가 이제 말 씨름을 하더라도 좀 예쁘게 잘할 수 있는데 이게 내가 몸이 힘드니까 말이 예쁘게 안 나가더라고.
그니까. 어,
그래서 체력을
맞아.
음.
진짜 꾸준하게 기르는 게 좋은데 이게 우리 신나 얘기 들어보니까 신나는 스쿼트를 그래서 백 개씩 하루에 그렇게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
하루에 백 개씩?
과거, 과거.
어, 아, 지금은 아니고?
<laughs> 어, 과거. 아, 지금이라니.
아,
과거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알았어.
자, 그러면 이제 첫 땡땡을 앞두고 있는 사람 이제 일과 육아를 같이 하게 될 이제 다른 <laughs> 또 맘들에게 <laughs> 얘기를 하면은 이제 신나는 당당하라고 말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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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어, 아이한테 그리고 남편한테 죄 짓는 게 아니니 미안한 감정 느끼지 말고 떳떳하고 당당하게 일하라고.
음, 음. 음.
우와, 멋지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다고 하는데 혹시 그런 이유가 있을까?
음. 이게 그 상황이 닥치잖아. 일과 육아 다 내 몫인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막 들거든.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아이가 아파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출근을 하면 너무 미안해.
음,
근데 아이가 죽진 않아. 그러니까 아주 막 죽을 상황 아니면 <laughs> 어, 괜찮아. 그렇게까지 혼자 자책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어, 어.
음, 죄가 아니잖아. 그건 죄가 아니니까.
나도 내 일을 하는 건데, 어.
그럼 음, 나도 열심히 나름 살아가고 있는 거고 부끄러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하니까 좀 당당해지라고 얘기하고 싶어.
그니까. 떳떳하고 당당하게.
그럼 누구한테든, 그게 남편이든 아이든 어, 어느 누구한테든 본인이 당당해야.
어, 음, 음, 어,
아니면 너무 힘들거든. 아, 자신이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음, 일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
그치.
어느 거 하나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좀 당당해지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음, 어. 그러면 혹시 그 육아를 하고 있는 중인데 <clears throat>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인 엄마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고민이면 해야지.
고민, 아, 고민일 때는 하는 게 맞다.
고민일 때는 해야지. 어, 해보고 아니야.
어. 음.
그만두면 돼. 그게 부끄러운 거 아니니까.
어.
응.
달바람은 그런 사람들에게 요구하고 바꾸자.
아, 내가 그렇게
음.
어.
썼구나.
이건, 이거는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욕을, 욕을 하고?
<laughs> 요, 욕을 하고
욕도 해야지.
<laughs> 욕을 하고 바꾸자.
아니고.
뭔가 이렇게 지난 세월을 다시 되돌아보니 <laughs> 아, 내가 그때 왜 그런, 그러니까 뭐 직장이나 이런 데 이렇게 해달라고 말을 못했을까 이런 게 가끔 떠올라.
센치해졌어. 어. 음, 음,
나중에는 결국 이제 직장에다 얘기를 해서 뭐 다 이제 제도는 있거든. 그러니까 뭐 육아 출퇴근, 아, 출퇴근 시간을 자유롭게
음. 단축 시간.
음.
하거나 어, 단축 근무를 해서 오히려 이제 내, 그러니까 육아할 시간도 확보하고 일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뭐 물론 내 급여는 적어지긴 하지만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
음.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요새 뭐 직장맘 지원센터나 이런 데들도 있으니까 충분히 알아보고 그런 제도들을 잘 활용하면 좋겠다는
어. 음.
음.
어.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
맞아.
그거를 잘 알아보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것들을 다시 요구하는 것까지 꼭 해보면 좋겠어.
어.
근데 진짜 실질적인 너무 도움이 되는 얘기다, 이거는.
어. 어. 음. 음.
그래야 그 다음 워킹맘들도 편해질 수 있거든. 선례를 좋게 남겨야 되니까.
음, 어, 진짜.
맞아, 맞아.
어.
그게 이제 만다고 해도 아, 우리 회사는 안 되겠지 이러면서 그냥 넘겨버리는 경우도 꽤 있고.
맞아. 음, 음, 음.
그럼 그 회사를 다시 보게 되지.
어, 어, 그래.
그치. 음.
우리 회사 잘해야겠는데. <laughs> 이제 각자의 일 년 뒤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일 년.
어.
일 년 너무 짧다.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십 년 뒤로 하자.
아, 웃겨.
애기들이 또,
음.
십 년 뒤.
어, 십 년 뒤에 어떤 모습일까?
음. 십 년 뒤 꿈을 얘기해도 되나?
어. 어, 그럼, 그럼.
<laughs> 어, 십 년 뒤 나는 유럽 여행 한번 해보고 싶어.
오.
친구랑. 넉넉하게 단기로 가는 거 말고 유럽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어.
그리고 운전.
아, 운전.
<laughs> 운전. 아, 왜냐면
음,
운전하기?
우리가
어.
면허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우리 팀에.
아, 진짜?
그것까지는 얘기 안 해도 돼.
아, 알았어. <laughs> 다 얘기했는데 어떡해.
<laughs> 너무 부끄럽다.
알았어.
<laughs>
그 해서 유럽 가서 또 차 빌려서 어, 타고 다니면 되지.
그럼 유럽에서 어, 운전으로.
뒤에도 빵빵 빵빵.
이미 가, 가 있는데? <laughs> 나는 그냥 오랜 꿈이 귀촌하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이 번잡스러운 도시를 벗어나서 내가 그 집이 제주도야. 그래서 제주도에 아버님한테 그 농장 빈 땅이 있으면 조금 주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아이들과 함
어.
농장주 딸이야.
그때도 이제 큰애가 열아홉 살이고 아이가 아직 중학 아니다 고등학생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그때쯤 벗어나 있지 않을까?
어. 고등학교생이지.
그러면 나는 어, 내가 하고 싶은 것처럼 뭐 마실도 다니고
그치, 그때만 해도.
어.
자연을 보면서 살고 싶어. 십 년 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자, 그래서 우리 그 십 년 뒤의 모습이 과연 그대로 이루어질지 요거를 한번.
어, 진짜?
어, 내가 그런 거 좀 볼 줄 알거든.
나 이거 진짜 바라는 거야. 정말 바래. 믿어요.
큰일이네. 이렇게까지 믿을, 믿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이랬는데 막 천생연분, 남편과 천생연분? <laughs>
이게 짝짝 잘 펴야 되는데 알아서 잘 골라. 이게 운명이니까 또.
이 약간 느낌이 온대요.
어, 느낌을 왼손으로 뽑, 왼손으로 뽑아야 돼.
어, 이렇게 하면 약간 뜨거워지는 왼손이에요. <laughs>
아, 제발.
제발. 자, 그럼 한 번씩 펴볼까? 또 표정이.
아가바구니가 왜? <laughs>
난 이미 자연에 있- 있는데 조금 외로워 보이네. <laughs> 많이 늙었네.
한번 볼까? 아, 이건 아가바구니라기보다는 이 그 조개 껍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음.
어, 왜 아가바구니로
같아.
어떻게 보면 조개 껍질이지?
보여?
<laughs>
여기 안에 진주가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좀 비슷하지 않을까?
음.
어, 이거 아가바구니가 있으면 안 되는데. 십 년 뒤에 보자. 그 큰 애가 스물다섯 살이고 <laughs> 나는 이거를 그렇게 읽지 않았어.
이제 가봐도 되나? <laughs> 음.
이거는 이 아가바구니처럼 이렇게 안온한 삶을 이제 살 수
음.
어, 어.
있다라는. 아가가 없잖아.
없어, 없어.
어.
어.
비었어.
이거는 점점 이제 귀촌을 하면서 여기에 육아와 일에 이렇게 찌들어있던 삶의 무게를 하나씩 덜어내는 중이야.
아, 아, 그렇네.
그쪽으로 귀촌을 하면서 걸어 들어가면서
덜어내네. 아,
귀촌할 때 땅은 못 물려받네.
아, 저 끝에 있을 수도 있잖아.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아, 그렇지.
그래서 삶의 무게를 하나씩 하나씩 떼어가고 있는.
어, 그렇네.
음.
어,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그림 보니까.
그러니까 내 결론은 둘 다 원하는 대로 십 년 뒤의 모습이 이루어질 거라고.
좋네. 어떻게든.
확실해.
<laughs> 어떻게든.
<laughs> 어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고마워.
어, 너무 좋아.
고마워.
오늘 이 자리 어땠어?
아니, 오늘 아침에 문자가 왔어.
어.
<laughs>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어.
내일 해요?
어,
<laughs> 진짜 얘기했던 대로 어제 내가 나간 게 맞나? 막 <laughs> 진짜 어떡하지? 택시 내려서 여기 딱 불 켜져 있는 거 보면서도 갈까? <laughs> 근데 너무 분위기도 편안하고 얘기도 너무 잘 이끌어줘서 그리고 너무 좋은 얘기도 많이
어.
어, 맞아, 맞아.
해주고 어, 잘 찾아왔다.
진짜.
어, 그럼.
어, 진짜.
아무튼 오늘 와줘서 고맙고 다음에 할 얘기 또 있으면 삼양청년회관 오면 내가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어.
그럼.
너무 좋아.
또 놀러와. 오늘 즐거웠어. 조, 조심히 들어가.
고마워.
안녕.
<laughs>
안녕.